안녕하십니까, 지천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7세 여자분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1995년 1월 30일생이고요. 이분은 지금 공무원 시험 준비 관련해서 문의가 주셨고요. 운의 흐름에 대해서 좀 상담이 요청이 왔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분은 신금이 있고 유금이 있고 정관의 편재 식신이고, 자, 운의 흐름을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이 사주를 보기 전에 보통 공무원 시험이다 뭐 이런 거 물어볼 때는 뭐냐면은 인성을 보통 봅니다. 합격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인성이 이제 어떻게 좋은 시점이 오냐라고 보면 그거가 맞고요. 인성이 좋을 때 공부를 본인이 열심히 하면 당연히 합격을 하겠죠. 그리고 본인이 예를 들어서 그릇의 크기가 굉장히 고위공무원 같은 걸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높은 자격증을 봐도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게 아닌 경우에는 급수를 낮추는 게 맞는 건데, 자, 지금 보면 이 사람은 태어난 달이 겨울이에요. 겨울이고 이 사람한테 있는 글자를 봤을 때 식신, 본원, 편관, 정재에서 이 편관은 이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공무원이 경찰 공무원이거나 혹은 소방 공무원, 뭐 아니면은 뭐 심지어는 이제 그런 쪽이죠. 검찰이나 뭐 이런 사법고시나 이런 일을 해도 되는데, 주로 이제 제복을 입고 좀 스트레스 레벨이 좀 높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태어난 거가 맞다면 이 사람은 굉장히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인 거겠죠. 자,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런 약간 좀 그런 일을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과연 이 사람한테 운은 도와주느냐, 그걸 봐야 되는데요. 18세에서 28세인 지금 시절은 겨울이고요. 그 다음에 28세부터 48세까지는 가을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가 아마 이 사람의 지금부터의 모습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올해의 시험이 있는 시점은 딱 여기 경계면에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 경계면에서 올해 시험을 보는데 올해 축년이 왔으니까 아마도 이 편관을 제대로 잘 쓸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이 사람한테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이제 갖가지 여러 가지 성향을 봤을 때 인성은 이 사람한테 어떤 글자를 쓰냐면, 지금 이 사람은 신금이니까 당연히 무토나 기토가 이제 정인이냐 편인이냐인데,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음간이니까 정인이라고 하는 것이 무토가 될 것이고 편인이 기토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자격 자체가 공무원이나 어떤 자격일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정인을 많이 보거든요. 그러면 이 무토를 잘 쓸 수 있어야 되냐 보는 건데, 지금 운의 흐름상으로 딱 보면은 이 사람이 이미 정인이 굉장히 약해요. 약하기 때문에 시험을 봐도 생각만큼 원하는 결과를 잘 못 만들어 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약간 특별한 자격이나 특별한 분야에 관련된 거를 했었으면은 아마도 그때는 기토를 썼을 테니까 그때는 아마 쉽게 얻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올해가 만약에 아니고 내년에 앞으로 시험을 본다 그러면은 우리가 인묘진이라고 해서 갑목하고 신금이 되는데, 지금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정인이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건데, 내년 초는 당연히 지금의 이거랑 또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뭔가 좀 쉽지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거는 공무원 같은 거를 준비하시는 것도 좋지만 다른 분야 쪽의 일을 한번 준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편관을 쓸 수 있는 그런 일 쪽으로 전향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약간 뭐라 그럴까, 그 지자체 중에서 약간 다른 동네 쪽에서 뭔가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공무원 시험이 정확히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영상 올라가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조금 더 조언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운의 흐름상으로는 지금 본인이 타고난 그릇은 좋지만 아마도 인성에 대한 부분이 지금은 둘 다 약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이 약해서 반대쪽으로 좀 특별한 인성을 쓸 수 있는 그런 분야 쪽에 관련된 것을 공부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보면 지금 갖고 있는 성향 때문에 이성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솔직히 약해요. 약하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도 아마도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좀 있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분은 뭐 타고난 갖고 있는 게 식신을 갖고 있지만 운의 흐름상으로는 식신보다는 상관을 이제 앞으로 쓰게 되는 것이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을 머리를 써서 좀 줄여가지고 단계를 줄여준 과정으로 뭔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로 인해서 돈을 얻으면 뭔가 투자를 하는 사업 기회를 해서 사업을 잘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온라인 사업이나 정신적인 사업 뭐 이런 쪽이 해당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인한테는 이제 겁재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시험을 봤을 때 너 아니면 나 뭐 이런 상황이 오는 경우에는 내가 조금 밀려요. 밀리기 때문에 그런 게 있는데, 대운상은 그렇고 세운상 내년부터 시작하는 경우에는 나를 도와주는 비견들이 올라가니까 앞으로 3년간은 그나마 좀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권해드리는 거는 시험에 대한 부분은 내년부터 앞으로 한 3년 정도는 정말 열심히 잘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 그 이후부터는 조금씩 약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시험 준비하는데 참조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에다가 어떤 분야로 준비 중이신지 좀 남겨주시면 제가 좀 더 조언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내용이나 뭐 상담이 필요하신 부분은 제가 나중에 오픈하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상담 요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 중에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혹은 뭐 유명인 사주가 필요하신 사주의 풀이가 궁금하시면은 인스타 쪽으로 DM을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준비해서 제공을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